잠은 언제 잤대? 아버지도 참. 아버지도 예전 같지 않으시네. 뒷심이 없으셔.
정세야, 너 그거 아냐?
에?
옛날 임금의 의사 말이다.
글쎄요.
어의라고 해, 어의. 임금이 힘들 때 어의가 아주 끔찍이 챙겨줬대.
아, 어이라고 그러는구나.
고르고 고른 약재를 120시간이나 다리고 다려서 줬다지 뭐냐.
야, 잠은 언제 잤대? 응?
요새는 52시간 초과하면 큰일 나는데 말이지. 그런 이야기 얼마나 좋겠어. 지금 내 몸이 왜 예전 같지 않은 줄 알아?
73.
어이가 없어서 그래, 이놈아. 어이가 없네.
예. 아이, 아버지도 참. 어이는 없어도 명약은 있죠. 짜잔.
광동 경옥고. 육체피로, 병중병후, 갱년기장애, 허약체질, 내 몸이 예전 같지 않을 때 광동 경옥고.
고향 가는 길엔
마음보다 광동 경옥고.
뭐 새고가 아니잖아.